안녕하십니까. 네, 만수창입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요. <laughs> 아시죠? 예, 예, 한탄강 오토캠핑장 앞에 섰습니다. 오늘 의정부에서 일이 있어서 일 다 보고 짬견지 왔습니다. 예, 그냥 마수거리 한 마리 했네요. <laughs> 마수거리로 뭐 큰 건 아니고요. 그냥 자그마한, 이게 뭘까요? 한번 보세요. 자, 쓰레기는 치우고. <laughs> 자, 보여드릴까요? 자, 요거요. <laughs> 아시겠어요, 요거? 민물의 제왕이라고 들었는데 제가 바다로 치우면 다금바리? <laughs> 잠깐만, 어이 새끼. 예, 지금 잠시만요. 보여드릴게요. 아, 손맛이 화려했습니다. 자, 얼추 한 십오, 이십 될 것 같습니다. 보세요. 예, 아시겠죠, 뭔지? 그 유명한 쏘가리입니다. 쏘가리 환수했습니다. 예, 견지로 잡기는 정말 힘든데 어떻게 운이 좋았습니다. 예, 전 쓰레기 같은 거 그냥 바닥에 버리지 않고 여기다가 이렇게 다 버리고, 예, 집에 가져갑니다. <laughs> 자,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또 열심히 줄 흘렸어요. 그랬더니 쏘가리가 탁 물어주네요. 이런 행운이 또 저에게 옵니다. 저기 오리배 보이시죠? 자, 보실래요? 예, 오리배 타는 곳. 예, 아까 루어 하시는 분들 때문에 좀 방해가 됐는데 그래서 안 물었나? <laughs> 예, 하여튼간 뭐 남한강 시즌이 시작됐다고 하니까, 예, 그쪽으로 좀 가보세요. 어, 조정지, 목계, 여우섬, 불온, 강천, 원수골, 아, 많이 알죠 이제. <laughs> 예, 여기는 한탄강 오토캠핑장, 한탄, 한탄, 한탄강 오토캠핑장 앞에서 만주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만주창이었습니다.